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수 강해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코인들 중에서 상장 폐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에스이씨가 증권법 위반으로 바이낸스를 기소하면서 대규모의 상장 폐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미국 대표 거래소인 로빈후드뿐만 아니라 국내 거래소 모두 해당 코인들에 대해서 상장 폐지 조치를 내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코인들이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데, 다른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이 코인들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안 그래도 하락장이라 괴로우실 텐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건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고민하시면서 마음이 무거우실 겁니다. 저도 이천십팔 년도부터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로 일해왔지만 그 전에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대규모 상장 폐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위믹스 상장 폐지 모두 겪었지만 그 속에서 저는 두 가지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첫 번째, 상장 폐지 이후에 남아있는 옥석 가리기가 진행된 검증된 코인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코인들끼리 상승분을 나눠 가지면서 오백에서 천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현재 화면 왼쪽에 보이시는 것이 이천십팔 년도 잡코인이 대규모 상장 폐지 당시 업비트 화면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이 옥석 가리기 된 이후의 업비트 화면입니다. 최소 백 퍼센트부터 이천 퍼센트까지 상승이 실제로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남아있는 코인들을 투자하셔서 칠월과 팔월에 있을 상승장의 주인이 되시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설령 내 코인이 상장 폐지를 당한다고 한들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필승 전략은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위믹스 상장 폐지 당시 저도 해당 코인 홀더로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상폐빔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상장 폐지, 투자 유의 종목 지정되면 가격이 떨어져야 정상이지만 오히려 이를 이용해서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세력들이 물량을 컨트롤해서 가격을 급등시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 당시 차트를 보셔도 실제로 급반등이 나와주었고, 저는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라이브 방송으로 정보방 가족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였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듯 떨어질 때마다 큰 금액이라 떨리지만 차분한 마음으로 일억씩 열 차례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매수 주문을 넣었고, 결과적으로는 오십 퍼센트 수익, 시청자분들은 평균적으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이 안전한 코인인지 감이 안 서시거나 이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풀기 어려운 저희 상장 폐지 대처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로 숫자 일, 물린 코인 이름, 평단가 보내주시면 무료 정보방 안내드리고 있고, 이 정보방에는 상장 폐지 당시 저와 투자를 함께 진행했던 천 명이 넘는 투자자분들이 계십니다. 세력들도 모아가는 강해일의 세력 매집 코인 매달 한 개씩 정보방 가족분들과 함께 투자하고 있고, 저도 실제로 제 돈을 넣고 가족분들과 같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조차도 마이너스 조금씩 물려가면서 매수하는데 결과적으로는 누적 수익률 백칠십칠 퍼센트 기록하면서 투자하고 있습니다. 칠, 팔월 상승장 대비 오셔서 같이 하시고 이번 여름은 수익으로 익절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무료 정보방 분들께는 지금 당장 정리하셔야 할 코인은 어떤 것인지, 그렇게 정리해서 생긴 시드머니를 어떤 코인의 선택과 집중하셔서 투자하셔야 되는지 안내드렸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상장 폐지 이후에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집중하셔야 되는 코인 한 개 나갑니다. 오늘의 코인 바로 더그래프인데 얼마 전 이 코인 관련된 호재가 떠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더그래프 코인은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 구축된 그래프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화폐인데, 수많은 분산형 데이터들의 번호 매기기, 다른 말로는 indexing, query 서비스를 통해서 블록체인 데이터의 효율적인 검색을 가능하게 합니다. 즉 데이터의 정확성 보장, 네트워크의 효율적인 작동을 위해 사용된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얼마 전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 호재가 떴습니다. 블랙록이 월가 금융권에서는 대장에 속하고 운영 자금이 무려 일경에 가깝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 시총이 현재 많이 떨어진 상태고 비트코인 dominance를 고려해봤을 때 비트코인의 시총이 육백 조에서 칠백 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이티에프 승인이 나주면 일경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자금이 들어가줘도 코인 전체 시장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오백 조 자금이 투입되는 것인데, 비트코인 상승 기대 모멘텀으로 칠월달, 팔월달에는 충분히 회복장, 상승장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단순한 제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신뢰 가능한 on-chain 데이터 상으로도 몇 달 만에 이십팔억 상당의 비트코인, 한화로 약 삼조 육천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 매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결국 나스닥을 따라가 준다는 것을 과거 데이터 분석을 바탕으로 말씀드렸죠. 최근 코인의 상장 폐지가 대량으로 나오면서 코인 시장은 나스닥을 못 따라가고 있는데, 결국 대규모 상장 폐지 이후 검증된 코인들이 나스닥의 상승 테마에 맞춰서 상승을 해줄 것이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와 반도체 테마로 올랐기 때문에 에이아이 코인인 더그래프가 반드시 올라준다는 겁니다. 이 코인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해외 기준 차트로 보겠습니다. 실제로 차트 흐름 굉장히 좋은데 높은 확률로 엄청난 상승 전환을 보여주는 패턴인 cup and handle 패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홀더분들을 힘들게 하는 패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빨간색 박스 구간에서 최대한 횡보를 하면서 개미 투자자들을 지치게 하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통상적으로 이 빨간색 박스 구간이 삼 개월, 길면 일 년 정도 횡보가 이어지는데, 차트를 보시면 바닥 구간이 무려 구 개월 가까이 지속된 이후 이제서야 크나큰 상승 이전 핸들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상승분에 대해서는 피보나치 삼팔이까지 조정이 오는 것이 일반적인데, 현재 피보나치 이삼육을 뚫고 쌍바닥 패턴까지 와주고 있어서 최소한의 상승인 다음 매물대까지만 와줘도 최소 팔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물론 이 패턴의 완성을 위해서는 가격 상승 재료, 즉 호재가 따라 붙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각종 코인들 호재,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가족분들께 이렇게 매달 모든 코인들 정리해서 정보 드리고 있고, 실제로 카바코인의 경우 오월 십팔일 메인 사이트에 공시가 뜨기 이전 오월 사일에 미리 안내를 드렸고 천사백 원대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 가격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수익, 솔라 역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이런 호재들을 뉴스 보고 따라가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빠르게 접해서 이, 삼 주 전에는 미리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코인 관련 시황, 호재들 실시간으로 접하고 싶다 내지는 호재가 가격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대응 전략, 목표가는 어떻게 잡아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숫자 일 물린코인 평단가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안내드리는 무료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호재가 붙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악재가 터지면 패턴 완성에 실패하고 세력들이 엄청난 매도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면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도 무료 정보방에서 세력 매집 시그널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으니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고래 세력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웨일 얼럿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모두가 시장을 떠날 때 세력들은 그 기회를 노리고 개미를 털고 싼 값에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 살 때 바겐 세일, 반값 세일 노리면서 하나라도 더 사려고 하면서 왜 코인 투자할 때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우리도 세력처럼 움직이고 물량을 저점에서 모아야 됩니다. 시간, 종목, 수량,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코인이 이동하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인데 고래들의 코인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매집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통해서 봤을 때 거래소에서 지갑, 거래소에서 지갑, 거래소에서 지갑, 이를 통해서 봤을 때 매도하는 움직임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해당 내용 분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고래 매집 시그널 포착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대응 방법, 리스크 관리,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볼 수 있는 정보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정보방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 내시고 현명하게 투자 이어나가시는 분들 천 명 넘게 계십니다. 평소에 여러분들께 수많은 기사들과 기술지표, 코인 호재 정말 많이 쏟아지고 있죠. 그 중에서 투자에 직결될 수 있는 핵심 정보 탑 파이브 정보 기사가 링크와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 바탕으로 종목 추천, 매수가 매도가도 안내드리고 있는데 굳이 이 코인들 투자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오셔서 정보라도 매일 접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투자 관점 변화에 굉장한 도움이 되고 하락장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교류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를 위한 마지막 한 수 제가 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